호라이즌 여러분, 이번 곡은 기술 음악입니다. 전 눈 감고 비트를 때릴 테니 여러분은 기술 점수를 두 배로 팍팍 챙겨가시면 됩니다. 그럼 시... 어야, 아야, 안 보이네. 여기 있다. 하, 시...
그래서 방수포 아래에 있는 건 뭐예요? 새로운 랠리카인가요?
<laughs> 기다려봐요, 라미. 도착하면 보여줄게요.
안녕하세요, 슈퍼스타. 오셨군요. 같이 트럭을 타고 가요.
세라누에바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탐사 차량을 출발시킬 때군요. 이 점 오 톤짜리 전기 오프로더, 독립 리어 서스펜션, 알레한드라 작품이네요. 거칠어질 거란 뜻이죠. 아, 다른 사람들은 이미 출발한 것 같네요. 갑시다. 시간이 없어요.
Happiness from the outside in. I look around and I breathe it in.
왼쪽 길은 무시하고 마음 단단히 먹으세요.
Happiness from the outside. Happiness from the outside. Happiness
다들 페스티벌에 가나 봐요. 그러면 저희는 방금 새치기 한 게 되네요.
happiness from the outside.
하! 헬리콥터를 따라가 보세요. 아마 깜짝 놀라실 거예요.
Look at me, you're just like me, like me now. Like me now.
이거 랠리 맞죠?
아니요, 이건 그냥 답사예요. <laughs> 랠리면 먼저 알려드렸죠. 페스티벌 용품이 오고 있어요. 후! 착지하면 바로 우회전하세요. 경로로 돌아갈 거예요.
우리 호흡이 잘 맞네요.
그러니까요. 보조 운전사가 되려면 절대적인 집중력과, 아, 조심해요! 앞에 물!
답사라기엔 길이 꽤 거친데요?
답사가 지루하다고는 안 했는데요. 길 따라 달라지는 거죠. 이제 첫 번째 스테이지네요. 전 헬리콥터를 탈 거예요. 당신은 더블유알씨를 타세요. 제가 위에서 경로를 알려줄게요. 제가 방향을 알려줄 테니 최대한 빠르게 달리면 돼요. 그게 바로 랠리죠. 아! 잠깐만요! 우선 오른쪽 급커브가 있어요. 살짝 왼쪽. 왼쪽 헤어핀. 오른쪽 커브. 오른쪽 급커브. 아니, 이게 아니지.
좋아요. 저도 그 생각 중이었어요.
그래요. 아, 보자. 지금 분화구로 내려가고 있어요. 쭉 가다가 점프한 후 우회전하시면 경로로 돌아올 거예요. 다음 페이스노트예요. 살짝 오른쪽. 요철이 있어요. 다음은 오르막. 살짝 왼쪽 점프하게 될 수도 있어요.
<laughs> 이번엔 제가 더 빨랐네요.
요철 있어요. 다음은 오른쪽 커브. 오르막. 그 다음 전속력으로. 모래 언덕 세 개를 넘어갈 거예요. 점프 조심하세요. 왼쪽 커브. 도면이 비포장으로 바뀌어요. 각이에요. 점프. 크게 좌회전. 이어서 크게 우회전. 계속 직진해서 도로를 지나면 다시 비포장길이에요. 살짝 오른쪽. 이어서 요철. 왼쪽 커브. 앞에 있는 게이트를 부수고 점프하세요. 물가에 착륙할 땐 각별히 조심하세요. 그런 다음 시멘트 트럭에서 크게 좌회전하세요. 그러면 도로가 나와요. 살짝 오른쪽. 오른쪽 커브. 다음은 물이에요. 오른쪽 급커브.
그런 쇼가 시작됐어요. 그래도 운전에 집중하세요. 다음은 우회전이에요. 오른쪽 커브, 그 다음 왼쪽 커브, 오른쪽 커브. 됐어요. 거의 다 왔어요. 곧 페스티벌이에요. 그러니까 너무 경쟁할 필요는 없어요.
맞아요. 저한테 지고 실망하실 테니까요.
제발 알레한드라.
슈퍼스타, 당신이 보기엔 어때요?
처음엔 쉽게 갈 거예요. 데빌스 패스로 가세요.
경쟁할 필요는 없어요, 알레한드라.
경쟁 안 해요? 그러면요?
사백 미터 전방에서 좌회전하세요. 좌회전하세요.
좋아요. 도착했어요. 내 차를 가져가요. 당신을 위해 엔진을 좀 손봤어요. 랠리 레이싱은 간단해요. 스플릿 시간이 빠를수록 순위가 올라요. 위에서 보면서 페이스 노트를 줄 테니 잘 들으셔야 해요. 데빌스 패스에 오신 걸 환영해요. S자 커브를 지나 좁은 다리 위로 내려가는 빠른 포장도로 경주 루트죠. 오, 사, 삼, 이, 일, 출발! 오른쪽 커브. 오르막. 왼쪽 커브. 오르막. 크게 우회전. 점. 다음은 요철. 살짝 왼쪽. 살짝 오른쪽. 오른쪽 헤어핀. 살짝 오른쪽. 왼쪽 커브. 왼쪽 커브. 이어서 크게 좌회전. 크게 좌회전. 지금 기록은 괜찮아요. 그래도 속도를 늦추지 마세요. 요철이 있어요. 다음은 크게 우회전. 왼쪽 커브. 이어서 오른쪽 커브.
크게 우회전. 다리로. 크게 우회전. 다음은 왼쪽 커브. 살짝 왼쪽. 그 다음 살짝 오른쪽. 왼쪽 헤어핀. 살짝 왼쪽. 다음은 오른쪽 커브. 크게 좌회전. 왼쪽 커브. 크게 우회전. 크게 우회전. 전속력으로. 크게 좌회전. 크게 좌회전. 살짝 오른쪽. 다음은 오른쪽 헤어핀. 크게 좌회전. 왼쪽 커브. 다음은 크게 좌회전. 오른쪽 커브. 왼쪽 헤어핀. 오른쪽 커브. 살짝 오른쪽. 그 다음 살짝 왼쪽. 전속력으로 이어서 다리예요. 크게 우회전. 왼쪽 커브. 다음은 오른쪽 커브. 오른쪽 커브. 왼쪽 커브. 크게 우회전. 왼쪽 커브. 전속력으로. 오른쪽 헤어핀. 살짝 오른쪽. 오른쪽 커브. 그 다음 왼쪽 커브. 왼쪽 헤어핀. 오르막. 다음은 살짝 왼쪽. 오르막. 다음은 살짝 오른쪽. 오르막. 다음은 살짝 왼쪽. 결승선이에요.
하하, 이제 제 말이 뭔지 아시겠죠? 포장도로는 더 빠른 레이스가 가능해요. 빠를수록 좋잖아요.
저기 틀린 말은 아니지만 누구 편을 들고 싶진 않아요.
알레와 함께 로드 레이싱을 했다고 들었어요. 멕시코에는 그런 레이싱이 많이 있죠. 하지만 여긴 시에라 누에바잖아요? 그리고 진짜 랠리라면 오프로드와 비포장이죠. 당신을 위해 준비한 레이스 이벤트를 표시해뒀어요. 언덕을 가로지르는 거칠고 멋진 레이스가 될 거예요. 제가 이 레이스를 얼마나 오래 준비했는지 아세요?
딱 봐도 엄청 오래 걸렸을 것 같이 보이네요. <laughs> 직접 가서 바로 확인해 볼게요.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좋아요. 제 차로 가죠. 이건 힐 런 스프린트예요. 자갈과 구덩이가 깔린 급커브와 오프로드 섹션이 잔뜩 널려있죠. 진짜 재밌을 거예요. 오, 사, 삼, 이, 일, 출발! 왼쪽 헤어핀, 오른쪽 커브, 오른쪽 커브, 왼쪽 커브, 왼쪽 커브, 오른쪽 커브, 점프, 왼쪽 헤어핀, 살짝 왼쪽, 다음은 살짝 오른쪽, 왼쪽 커브. 정말 잘하고 있어요. 이대로만 계속해요. 오른쪽 커브, 그 다음 오른쪽 헤어핀. 아, 크게 좌회전, 크게 우회전, 왼쪽 커브, 오르막, 이어서 오른쪽 헤어핀, 오른쪽 커브, 이어서 오르막, 왼쪽 커브, 그 다음 오르막, 오른쪽 커브, 오른쪽 커브, 점프, 왼쪽 커브, 살짝 왼쪽, 오르막 점프하게 될 수도 있어요. 오른쪽 헤어핀, 왼쪽 커브, 오른쪽 커브, 오르막, 왼쪽 커브, 오르막 점프하게 될 수도 있어요. 살짝 오른쪽, 오른쪽 커브, 오르막, 이어서 살짝 왼쪽, 살짝 오른쪽, 그 다음 노면이 모래로 바뀌어요. 점프, 이어서 크게 좌회전, 오르막 점프하게 될 수도 있어요. 오른쪽 커브, 무리예요. 크게 우회전, 오른쪽 커브, 무리예요. 왼쪽 커브, 왼쪽 커브, 살짝 오른쪽. 이제 마무리하세요. 봐봐요. 다들 길거리 레이스나 트랙 데이를 좋아하잖아요. 그러니까 야외에 나가 자연의 장엄함을 만끽하고 랠리 타이어로 자연을 휘저어보는 것도 다들 좋아할 거라고요.
<laughs> 맞아요. 제가 딱 그랬으니까요. 그래도 알레한드라한테 말했듯이 전 누구 편도 안 들 거예요.
저는 늘 호라이즌에 어울리는 공정한 레이싱이 뭘까 고민했었죠. 그리고 결정했어요. 저보다 멕시코의 날씨와 도로 상태에 대해 잘 아는 사람은 없을 테니까 전 밤에 레이싱을 해야 한다고요.
그거 대단하네요, 라비.
저도 알아요. 그 덕분에 인생의 교훈도 배울 수 있었죠. 말을 하기 전에 생각해라. 아니면 몸으로 증명해야 할 것이다.
지금이라도 허세라고 인정하면 봐줄게요.
네? 그럴 순 없죠. 모래 언덕으로 오세요. 앞도 잘 안 보이고 비 예보도 있긴 하지만 헬리콥터에 탐조등이 있으니까 괜찮을 거예요.
주위를 확인하고 안전할 때 유턴하세요. 백 미터 전방에서 좌회전하세요. 이백 미터 전방에서 우회전하세요. 사백 미터 전방에서 일곱 시 방향입니다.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에피타플 라디오에서 참가
당신 차 여기 있어요. 충돌 테스트도 마쳤고요.
알려드립니다.
그게 왜 필요한 건데요?
분은 아니에요. 우리는 당신이 얼마나 빨리 도착하는지 상관없이 사랑할 테니까요. 아, 물론 시간이 자동으로 기록되는 수입 될 수 없지만요. 그래도.
티에라스 베르데스에서 여러 번의 급커브와 점프가 있는 혼합 노면 레이스를 할 거예요. 예쁘고 매... 오, 사, 삼, 이, 일, 출발! 오르막! 살짝 오른쪽, 다음은 살짝 왼쪽! 오른쪽 커브! 이어서 왼쪽 헤어핀!